반갑습니다. 마음길교육원 김준희 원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사회복지 인문학 맹자 함께 성장하라입니다. 지금 왕이 이곳에서 음악을 타시면 백성들이 왕의 종소리와 북소리, 피리소리를 듣고 모두 흔쾌히 기뻐하는 기색이 있으면서 서로 말하기를 우리 왕께서 행여 질병이 없으신가 어떻게 음악을 타시는가 하였다. 이는 왕이 백성과 더불어 함께 즐거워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왕께서 백성과 더불어 함께 즐거워하신다면 왕 노릇 하실 것입니다. 맹자 양의 왕장구 하편. 사회복지 인문학 함께 성장하라. 맹자의 이야기에서 왕이 백성들과 함께 음악을 즐기는 모습은 어진 정치의 한 예시입니다. 왕이 백성들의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하는 것은 백성과의 상호작용과 연대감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왕은 백성들의 삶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그들과 함께 즐기며 백성과의 교감을 강화합니다. 이는 어진 정치의 본질 중 하나로 권력을 가진 자가 약자를 배려하고 함께하는 것을 말합니다. 반면에 사회복지사의 동반성장은 클라이언트와 사회복지사가 함께 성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의 삶의 질과 복지를 향상시키기 위해 협력하고 지원합니다. 동반성장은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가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클라이언트의 자립과 사회 참여를 촉진하고 그들이 보다 풍요로운 삶을 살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왕의 어진 정치와 사회복지사의 동반성장은 서로 다른 맥락에서 차이가 있으나 왕과 사회복지사 모두 권력을 가진 자이자 전문가로서 백성과 클라이언트라는 약자를 배려하고 함께 성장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왕이 백성들과 함께 음악을 즐기는 것은 백성들과의 연대감을 증진시키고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와 함께 성장하는 것은 서로의 지원과 협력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두 개념은 모두 공동체의 번영과 발전을 위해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실천법. 첫째, 정서적 지원과 자기존중감을 키워라. 왕이 백성들과 함께 즐기는 모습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얻었던 것처럼 사회복지사는 클라이언트의 정서적 지원으로 자기 존중감을 키우도록 지지해야 합니다. 둘째, 사회연대와 공동체 참여를 강화하라. 자기 존중 증진 프로그램으로는 정서 안정을 위한 상담 서비스와 감정 조절 기술 훈련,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클라이언트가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게 됩니다.
백성들이 왕과 함께 즐거워하는 모습은 사회적 연대와 공동체 의식을 촉진하는 좋은 사례입니다. 사회복지사는 이러한 연대와 의식을 강화하기 위해 사회 참여를 촉진하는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내에서 공동체 이벤트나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조직하고 클라이언트의 자발적인 참여로 사회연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문화 지원과 다양한 활동을 제공하라. 왕과 백성들이 함께 음악을 즐기는 것은 문화적인 활동을 통해 사람들이 서로 가까워지고 즐거움을 공유하는 예시입니다. 사회복지사는 이러한 문화활동을 지원하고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클라이언트가 행복한 삶을 살도록 돕습니다. 음악 치료 프로그램, 문화예술 이벤트, 창작 활동 등을 통해 클라이언트는 다양한 문화 경험을 하고 자신을 표현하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는 정서적 지원과 사회연대의 강화, 문화예술 경험의 제공을 통해 클라이언트 스스로 만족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사회복지 인문학 맹자 칼럼에서 함께 성장하라의 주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 우선순위를 살펴라로 돌아오겠습니다.